밤마다 왜 이렇게 꿈속에 돌아가신 부모님이 시커먼 모습으로 보이고 뱀꿈을 그렇게 꾸었답니다. 가위도 잘 눌려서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사는 것이 너무 괴로워서 영가장애를 해결하려고. 나무관세보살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화극장 리얼한 이야기 시간입니다. 보덕사의 테마한 불자님 이야기예요. 이 불자님하고 처음 인연이 되는 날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이천이십 년 이 년 전의 일이었어요. 가을에 빙의로 상담을 의뢰한 불자였어요. 얼마나 업보가 큰지 보자마자 그 업의 크기를 한눈에 읽을 수 있었어요. 어깨는 축 늘어지고 온몸이 마비 증세로 말투도 어눌하고 오십 세도 안 된 젊은 나이에 사지마비가 와 앉지도 못하고 어색해하자 총무님이 얼른 의자를 갖다 주자 몸을 여러 번 가누며 의자에 겨우 앉았어요. 얼굴을 보니 구안와사까지 와 있어 한쪽 눈이 내려앉아 있었고 얼굴 윤곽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짝 틀어져 있었어요. 그분의 첫마디가 한숨을 푹 쉬며 이 병고를 고치려고 그렇게 병원을 다녔는데 효과도 없고 밤마다 왜 이렇게 꿈속에 돌아가신 부모님이 시커먼 모습으로 보이고 뱀꿈을 그렇게 꾸었답니다. 가위도 잘 눌려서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사는 것이 너무 괴로워서 영가장애를 해결하려고 만신집부터 용하다는 도인까지 전국을 다니며 고쳐보려 했다는 이분의 경험담을 들어보면요. 굿이나 천도할 때는 그날은 몸이 가벼워진대요. 그런데 하루 지나면 또 원점으로 돌아온대요. 이것이 신기해서 이 년 동안 굿과 천도제를 했다는데 또 어느 보살집에서 천도를 했는데 그 집에 영가가 들어와 온몸이 더 고통스러웠다는 경험담과 어떤 도인이 부적이 용하다 하여 부적을 태워 먹었는데 먹을 때만 괜찮아서 그것도 신기해서 석 달을 또 부적을 먹었대요. 퇴마를 했는데도 일주일도 못 가서 도로 아팠던 얘기, 그리고 사찰에서 구병스식을 했는데 전혀 효과를 못 봤다 하니 스님께서 천도비를 돌려줬대요. 환불한 거죠. 자기도 불자라 그냥 전부 받기 뭐해서 부처님께 올린 과일하고 떡 올린 것은 재물값으로 드렸다는 이야기.
그리고 인연이 여기까지인지 그만 돈만 날리고 몸은 더욱더 악화되어 마지막으로 절박한 심정으로 보덕사를 찾아왔다고 했어요. 왜 이렇게 보덕사에서 마지막 코스로 오는지 제발 빙빙 돌지 말고 바로 오셨다면 돈과 시간을 허무하게 날리지 않았을 겁니다. 불교에서는 원인이 있으면 분명히 결과가 있습니다. 이것이 인과예요. 인과를 해결할 방법이 있는 거예요. 이분은 전생부터 가지고 온 업보, 잘못된 행위 습관을 업보라 합니다. 이 까르마가 인간의 몸에 기생을 하여 그 자손의 영혼을 갉아먹으며 악령의 생명체로 살고 있으니 그 자손이 온몸이 늘 쑤시고 아프고 저리고 사지가 마비까지 오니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소승이 이분의 원인을 찾기 위해 잠시 선정에 들어가 이분의 전생의 업보를 찾아봤어요. 구대조상 해탈이 안 된 영가죠. 저희들이 보기에는 축생영 뱀으로 보입니다. 다른 영매자분들은 뭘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소승이 보기에는 그냥 그렇게 축생으로 보여요. 이 영가가 상담자인 몸속에 이장과 왼쪽 다리로 기생을 하고 있는데 이 영가가 들어올 때 객기까지 끌고 들어왔어요. 그분들이 이 허리를 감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구대조 영가분하고 대화를 시도했는데요. 이분은요, 양반집에서 태어나 대대손손으로 잘 살았는데 그 많은 재산을 노름과 주색으로 탕진하고 보증까지 서서 쫄딱 알거지가 되어 그 충격으로 부모님은 스스로 목숨을 끊고요. 본인 또한 가족들도 다 흩어지고 노비로 팔려간 자식도 있고요. 이러니 이분이 삶이 어떻겠어요? 고주망태로 폐인처럼 살다가 중풍으로 고생하다 돈이 없어 치료도 못 받고 객사했다고 합니다. 이런 전생의 업보를 갖고 왔는데 혹시 선생님 노름 안 하시나요? 물어보니 무릎을 탁 치더니 스님 맞아요. 제가 노름을 좋아합니다. 안 해야 하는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도 모르게 도박장에 와 있어요. 내가 이 모양이니 부인도 뭐가 쓰였는지 아이들 보험까지 다 해약하고 적금 통장 들고 가출했어요. 그때가 제 나이 삼십 대 중반이었어요. 아이들이 사춘기가 오니 삐뚤어지고 엄마 보고 싶다고 방황을 하여 수소문을 해서 찾아보니 젊은 남자하고 살림을 차렸더라고요.
저하고 아이들까지 찾아가 용서를 빌고 울며 불며 매달려 봤는데 한번 돌아선 마음은 안 되더라고요. 그 남자하고 잘 살 줄 알았는데 결국 찢어지고 또 다른 연하남과 아이 낳고 사는데 힘들게 산다고 지인으로부터 전해 들었어요. 다 제가 부족해서 생긴 일이라는 것을 잘 압니다. 저는 이 충격으로 구안와사가 오고 온몸이 마비까지 오게 되어 오랜 세월 지병을 갖고 여기까지 왔다고 했어요. 우리의 인생은 전생을 습득하여 그 업보도 가지고 오고 또 전생의 지식을 또 갖고 오기도 합니다. 이분은 전생에 안 좋은 업보를 많이 갖고 온 거예요. 이대로 이분을 보내면 자칫 중풍으로 쓰러져 완전히 거동을 못할 것 같아서 임시 방편으로 다리하고 허리 쪽 가장 마비 증세로 보이는 탁한 영가를 제마해 드렸어요. 어, 이 정도로 빙의된 분은요, 완전히 몸속에 악령을 제마하려면 퇴마 시간도 네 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몸속에 빼낸 영가를, 해탈한 된 영가죠, 달래서 중음세계에서 분리시키는 작업이 더 중요합니다. 퇴마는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퇴마는요, 전생도 볼 줄 알아야 하고 일억 년까지 볼 수 있는 부처님의 법력이 있어야 퇴마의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침에 예불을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전화가 왔어요. 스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제 처음으로 잠을 푹 잤어요. 그리고 다리도 몸도 한층 가벼워졌고요. 그런데 어딘가 모르게 완벽하진 않아요. 당연하죠. 퇴마는 정식으로 제물과 영가옷도 준비하고 몸 전체를 퇴마를 해야 하고요. 몸에서 빼낸 영가들을 해원시켜 드려야 하거든요. 어제 삼당 중에 퇴마한 것은 선생님이 잠시 편하라고 일부만 제마한 거고요. 해원도 못 시켰잖아요. 그 정도는 저도 알아요, 스님. 퇴마 날짜를 잡아달라고 하여 삼 일 후 예약을 잡았어요. 예약을 잡으면 퇴마하는 분은 영매의 기운이 있어 그분 몸속에 있는 영가가 퇴마사의 몸속에 공유를 하여 일명 이것을 지기를 받습니다. 지기라고 해요. 거의 멘붕 상태까지 오게 됩니다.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탈수 증세까지 옵니다. 업의 크기에 따라 받는 강도가 제각기 달라요. 허나 이분은 너무 강하게 영가의 치기를 받아버려 삼 일 후 예약을 취소하고 바로 내일로 잡아버렸어요. 영매자인 분은 이 말이 이해가 될 거예요. 귀신을 상대하는 극한 직업이라는 것을. 테마 날짜가 돼서 음식과 재물 영가 옷을 준비한 후 축원을 하고 있는데 악령들이 테마를 못하게 방해를 하는 것이 보였어요. 살아생전 집착과 한을 갖고 죽었기에 육도윤회를 못하고 자손의 몸에 빌붙어 기생하는 영가들도 이제는 자손 몸속에 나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불안한 거죠. 영가들이 불안한 거죠. 이래서 테마를 못하게 이 자손을 방해를 합니다. 더 좋은 세상에 사후세계가 분명히 있는데 해탈이 안 된 영혼들이라 그것을 잘 모릅니다. 오전 열 시까지 온다는 분이 안 오니 소승이 걱정이 돼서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때마침 전화가 왔어요. 다급한 목소리로 늦지 않으려고 서울에서 새벽부터 출발했는데 평상시에는 눈 감고 가도 아는 길을 자꾸 이상한 방향으로 돌리더니 결국 자동차가 퍼져버려 도로 한가운데 멈춰버렸다는 다급한 목소리였어요. 소승이 일단 진정시키고 테마하는 날, 심지어 상담하는 날도 영가들의 방해로 이런 일이 다반사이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선 자동차를 견인하여 카센터에 맡기시고 고치는 시간이 걸리면 버스나 열차를 타고 오라 했어요. 열차로 오는 도중 많이 불안할 겁니다. 영가 장애로 인해서요. 이럴 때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독송을 하고 오라고 했어요. 금강경도 좋지만 영매자인 분은요, 이 대비주 진언이 훨씬 효과가 있습니다. 이 소승이 경험을 해봤거든요. 열차 안에서 이 대비주 기도를 하고 오니 불안했던 마음이 편해지고 긴장감도 풀리고 늦게 도착해서 죄송하다고 아주 예의가 바른 분이었어요. 테마의식을 진행하는 과정에 특히 위장하고 머리에 기생하고 있는 영가는 제 말을 해도 끊임없이 나오는데 머리하고 여기 안에 들은 위장만 세 시간 넘게 걸렸어요. 이 영가들이 자리 잡기가 최고 좋은 때가 위장입니다. 테마 마치고 지장보살님과 아미타불전에 악령들을 일 차로 회원시켜드리고 저녁에 공양을 먹는데 어찌나 잘 드시는지 예전에 밥 한 수저 먹는 것도 힘들었다는 게 새빨간 거짓말 같았습니다.
어깨도 안 눌리고 몸도 훨씬 가벼워지고 이제는 살 것 같다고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토피 피부병은 아직도 가렵다고, 그 말에 소승이 당연하지요. 이 피부병은 매일 방생할 때 그 업이 풀어지고 나면 피부병도 서서히 나아질 겁니다. 그 이유는요, 조상의 물고기를 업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런 조상이 있으면 영매자 자손에게 빙의로 찾아옵니다. 자신의 죄업을 소멸해 달라고요. 이것이 몸소 체험하는 일종의 공사상이고 연기법입니다. 자손에게 숙제를 주는 거지요. 물고기 잡을 때 비닐 벗기잖아요. 그 비닐은 인간의 살가죽을 의미하므로 자손들의 피부병에 시달리는 과보입니다. 주로 살생한 영가들하고 대화를 해보면요, 하나같이 먹고 살려고 아무 생각 없이 모르고 잡았는데 이렇게 큰 죄가 될 줄을 몰랐대요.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소승도 테마를 하면서 축생의 세계, 인간의 사후세계 이런 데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합니다. 중요한 것은 두 눈을 가진 생명체는 절대로 살생을 안 해야 한다는 것을요. 인도의 자이나교를 보면 불살생이죠. 개미 한 마리도 밟힐까봐 빗자리를 조심조심 쓸어내며 수행을 하는 자이나교 수행자를 보면서 왜 저러지 이해가 안 됐는데 소승이 수행자가 되니 그런 행동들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보덕사에 삼 일 동안 머물면서 방생과 영가천도를 계속하고 나니 피부병도 사라지고 이런 자신의 변화된 모습에 감동하며 계속해서 감사하고 놀라워하더라고요. 때마침 금산에 사찰을 짓고 있는데 울력 보시를 하고 싶다고 자청하여 일하면서도 예전에는 걸을 때도 본의 아니게 옆으로 삐틀삐틀 걷게 됐는데 사십 킬로그램 된 시멘트를 짊어지고서도 힘도 안 들고 똑바로 걷게 되고 건강을 찾으니 세상을 다 가진 것 같다고, 이것이 부처님의 가피로 오는 축복이라고 내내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했어요. 영매자들은요, 업이 많아서 생김으로 제 말을 했어도 탁한 기운을 가진 분이나 그런 환경에 노출이 되면 또 그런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몸 정화를 해서 탁기를 빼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보덕사에 한 달에 한 번씩 오셔서 몸 체크하고 지금은 서원을 세워 이타심을 내며 불심이 가득한 보살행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넘어가세요.